가붕이? 오른이 되었다. 오케이, 가봅시다. 룬은 일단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고요. 반지 가겠습니다. 비스킷에 우통 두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? 아, 비스킷에 우통도 괜찮죠. 비스킷에 우통도 괜찮은데 이게 보호막 강타가 초반에 잡는 게 상당히 좋더라고. 평타 한 대 치고, 그렇지, 여기까지. 이러면은 딜교 깔끔하죠? bottom에 보였죠? 상대 정글. 여기서 한번 쓰고 이렇게까지. 좋고. 안 맞으면 돼요. 저 강화 평타만 안 맞으면은 큰 문제 없으니까. 보이거든? 아, 까비! 아!
진실의 방으로.
개피인데? 그지? 개피지? 아, 역시 안 녹는다. 리안드리가 있어야 될 것 같아. 안 녹아, 안 녹아, 얘가. 리안드리가 있어야 돼. 뭐야, 이건 또.
안녕하세요.
까비. 그래도 최대한 한 것 같은데? 이 정도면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왜 더 오는 거야? 왜 더 와? 왜 더 와? 못 잡나 저거? 아쉬운데? 뭐야, 구원은 뭐야? 구원 누구 거야? 왜 궁 쓰지? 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구원은 누구 거야? 오른 여기 있거든 지금. 너 그거 썼구나. 그지? 너 W를 거기다가 쓰면은 내가 널 잡지 않을까?
진실의 방으로.
오케이, 잡았고.
와, 개센 거 봐라. 저게 안 죽어? 저게 안 죽어?
흔들리지 말아요.
이거 깨야 돼, 이거. 이거부터 못 깨나? 그지? 이렇게 하고, 그지? 이렇게 하고, 여기까지 하고, 용 먹고, 달려. 일단 데려가. 난 평타로 때려. 난 아무것도 안 하는 손 놓고 있는 모데카이저. <laughs> 상대방의 원딜을 잡았다. 히히. 보이십니까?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있었는데 상대방의 이즈리얼을 11kill 먹은 이즈리얼을 잡았잖아. 아, 오, 아, 이럴 거면 치속 뜨는 게 더 낫지 않냐고요? 아니요, 피 회복해야 돼가지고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야, 나 잘하는데? GG. 이겼다고 막 노래도 불러주네.
Now I'm finally right here with you.